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을 한 단계 향상시켜드리는 건강플러스의 김덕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윤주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소개합니다. 건국대학교 병원 최수봉 교수 나와주셨고요. 함께해 주실 건강패널 유대산 씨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요즘 이 시간만 되면은 이 당뇨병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당뇨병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쭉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 당뇨병 어떻게 좀 이제 감이 오세요?
네. 조금 감이 오고 그동안 굉장히 잘못 알고 있거나 혹은 좀 덜 알고 있었던 부분이 많았다 이런 생각도
예.
음.
드는데요. 오늘도 계속해서 당뇨병 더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뇨병의 그 합병증 이야기 나눠볼 텐데, 합병증 하면 대산 씨는 어떤 게 가장 생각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아직 당뇨병이라는 병을 알아보지 못해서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예.
네.
여러 가지 뭐 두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몸살 이런 것들을 느껴보면서 야, 당뇨병이라는 거에도 이런 여러 가지 합병증이 오면 더 힘들지 않을까.
음.
이게 예, 감기에 재채기만 나오고 콧물만 나온 게 아니라 눈도 아프고 머리도 지끈거리고 뭐 어떨 땐 뭐 복통까지 나고 이런 여러 가지가 합병증이 아닐까.
훨씬 힘들대요. 네.
음.
합병증의 증상에 대해서 오늘 정말 자세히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합병증 종류도 다양한데요.
그러니까요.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당뇨병, 합병증은 반드시 오는 것인지 예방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수봉 교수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교수님.
네.
저희가 쭉 이어서 오고 있지만은 이 이번 시간부터 딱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laughs> 예, 지난 시간에 말씀해 주셨던 이 당뇨병의 원인이나 증상, 왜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지 좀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당뇨병의 원인은 우리 췌장이라는 장기에서 인슐린 분비가 감소해서 나온 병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것이 진정한 원인이고, 그걸 말씀드렸고, 그것 때문에 몸이 이게 나빠지고 증상이 오고, 그래서 합병증도 오고, 그래서 진정한 치료는 그 원인을 없애는 치료를 해야 된다.
아, 맞아요.
그 말씀을 했었죠. 결국 그 말씀, 그겁니다.
네, 네. 예.
네.
그 합병증 굉장히 무섭잖아요.
네.
당뇨병 하면.
네.
그래서 좀 떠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합병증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합병증은 온몸이 망가지는 병입니다.
어.
예, 예.
예, 자세히 설명하면은 우리 에너지 부족 상태에 빠지니까 영양실조가 오는 거예요. 모든 조직에.
예.
그러니까 중대한 5개의 장기들이 줄어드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우리 중요한 장기 어디 있을까요? 신경도 있죠.
신경.
신경도 망가져요. 말초신경장애, 다들 망가지고 심장도 이게 짜부러지니까 호흡곤란도 오고 심근경색증도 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신장, 심장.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우리 몸이 망가지니까 어떻게 됐어요? 신장, 몸을 노폐물 거는 신장이 망가져서 신부전증 가지고 혈액 투석하게 되게
예.
어.
되고, 그다음에 우리 감각기관이 이게 감각신경도 망가지지만은 눈신경도 망막이
예, 예, 예. 예.
예.
망가져가지고 장애까지 되는 사람도 많이 있죠. 그 근본적인 원인은 에너지 부족 상태 때문에 우리 몸에 이렇게 확 쪼그라지는 이런 병이 여러 종류가 오게 된 거죠.
네, 네.
중요한 것들이 다 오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당뇨로 인해서 온 몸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눈 그리고
아. 심장.
그렇죠.
이 끝에 있는 신경들, 예,
네.
심장.
심장, 신장, 예,
네.
아니 근데 뭐 또 당뇨 환자는 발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발,
예.
네, 발.
뭐 괴사가 오면은 다리를 잘라야 된다 뭐 이런 무시무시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얘기도 있는데 이 족부 궤양은 어떤 질병이고 또 왜 발생하나요?
아이고,
예, 족부 질환이 상당히 그 불행한 사태죠.
네.
예, 예,
장애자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네.
장애우라고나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 환자도 보면은 당뇨 치료를 열심히 이제 병원 다니면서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곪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극자버릇이 이렇게 이제 파괴돼가지고 다리를 절단해요.
예, 예, 예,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하고 나서도 다른 병원이나 다른 치료한 경우에는 요만큼 자르고 또 나빠지고 또 자르고 또 자르고 12번 자른 분도 있어요. 자, 이게 참 중요한 물입니다. 저 그림 한번 보세요.
네.
다른 족부병변이 상당히 그 심리적으로나 그 고통을 주는데, 저렇게 당뇨병 환자 25%가 평생 한 번은 족부 궤양을 경험하게 되고, 결국은 족부 절단의 발생률이 당뇨병 환자의 10배가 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원인은 뭐냐면은, 이제까지 치료 방법으로는 합병증이 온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오겠죠.
예,
음.
현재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당연하다고 가리키는 사람들도 있어요. 너 운명이다. 이게 참 불행한 사태죠. 그래서 이 당뇨병의 족부병이 오는 이유는 먼저 실질적으로 말초신경 합병증 오니까 감각이 없어져요.
예,
감각이 없어지는데 다리가 맨 밑에 있잖아요.
예.
네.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 머리로부터 다리까지 신경이 가장 길어요. 그러면 팔보다 2배 기니까 더 많이 망가지겠죠. 감각이 없으니까 두 번째, 다리가 맨 밑바닥에 있으니까 부딪히기 쉽다고요. 제일 천대 받잖아요. 부딪혀도 모르니까 상처 잘 받고, 상처 잘 받으면은 그 균이 잘 들어가겠죠. 그죠? 근데 그 다음 두 번째는 균을 막아내려면 두 가지 필요한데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그렇죠.
예.
당뇨병 합병 혈관이 망가져 혈액순환 안 되니까 이게 막아낼 수가 없어요. 세 번째, 면역 체계가 건강해가지고 그걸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면역 체계가 떨어져 있어요, 당뇨병 때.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막아내는 게 몽땅 다 잘 잘 상처받을 수 있고 접근을 하는 우리 그 군대를 보낼 수 있는 수송로도 막혀져 있고 그다음에 무기도 튼튼하잖아요.
아유.
예.
면역체 세 개 합쳐지니까 그냥 급살수 속도로 그냥 살 파먹고 그냥 썩어가지고 휙 그냥 확 그래서 요독증 올까 아니 저 패혈증 올까 봐 자르게 되는 거죠.
아.
그 이유는 그러한 합병증들을 계속 만들어 왔던 그 전에 치료 때문에 그런 거죠.
아.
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잘 아시면은 잘 이해가 갈 것입니다.
네.
네.
이게 그 평상시 그러니까 일반인보다 10배 이상 이 족부 절단 확률이 높다고 말씀하시니까 정말 예, 섬찟한 느낌이
무섭죠?
네.
드는데 이 예방법은 없을까요?
예방법은 이러한 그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사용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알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예, 예.
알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원인을 알면은 그 원인 없애면 되는 거예요.
예.
그죠?
예.
그런데 불행한 사태는 원인을 모르니까 계속 망가지게, 그것이 1년이 아니라 2년이고 10년 동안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참 억울한 일이죠.
예, 예.
우리 같은 의사가 보기에는 참 안타깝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치료하게 되면은 아까 말한 세 가지 방어 기전이 다 살릴 수 있죠.
예.
인슐린 펌프라는 치료가 있어요. 우리는 이게 환자를 위해서 그 치료만 하고 있는 데인데 그 치료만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 치료가 가장 좋은 치료니까. 그래서 인슐린 펌프 치료하면은 혈관 합병증도 예방이 되고 비싼도 잘 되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immunity, 그러니까 우리 영어로 얘기하지만 면역 체계가 건강해지니까 균이 들어와서 꽉 해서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 신경 합병증이 좋아지니까 없어지니까 이 잘 부딪히지 않겠죠, 그죠?
예, 예.
네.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 없어지니까 그대로 놔버리는 거예요. 그 나빠져 왔더라도 낫고 처음부터 치료하면 그렇게 될 원인도 없어지는 거죠.
음.
예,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냥 속절없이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네.
잠깐 치료법 말씀해 주셨는데 본격적으로는 아니고 좀 더 합병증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당뇨병의 합병증 중에 하나가 이제 실명이라는 건데 좀 구체적인 질환명이 나왔어요. 당뇨 망막 질환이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왜 생기는 건가요?
아, 당뇨 망막 질환도 똑같은 거죠. 우리가 눈이라는 데가 참 정보를 많이 흡수하는 데인데 그 시신경이 살아 있잖아요.
예.
근데 시신경은 혈관 세포가 많이 가 있어요. 아주 약한. 근데 이게 당뇨병 되면 이것들이 혈관 세포가 파괴된다고요.
예.
그 출혈도 되고 또 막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시신경 세포를 살리는 혈관이 망가지니까 시신경이 그냥 죽어버려요. 신경이 죽으니까 빛이 와도 감각을 못하니까 결국은 한번 보시죠. 보면은 이렇게 70에서 98% 망막질환이 발병해요. 15년 되면.
아.
그래서요, 태어날 때
시각장애.
시각장애인이요?
시력 장애가 아닌데 후천성 시력 장애의 가장 큰 원인이 당뇨병이에요.
네. 아.
그것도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니에요. 한 10년 이상 돼야지. 그래서 후천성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겁니다.
예.
그것도 혈관 장애고 영양실조 때문에 오는 것이죠. 시신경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당뇨 망막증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인 어떤 그 안과 검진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좀 예방을 할 수 있나요?
근데 이제 이게 참 이제 똑똑한 우리 국민들은 그 원인을 아니까 안과를 안 다녀서 당뇨병 망막증 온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안과랑 관계가 없는 병이에요.
아, 관계가 없다?
근데 그렇죠. 왜 그러냐면 당뇨병이 망막증 온 이유는 다른 과에서, 내과에서 당뇨병 치료를 그냥 올바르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온 결과가 온 거죠. 그죠? 그거는 안과는 아무 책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기 검사해서 뭐 하겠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참 이게 잘 생각해야 돼요.
아, 네.
그 우리 국민들이 그 병원 이용할 적에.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니 이미 만들어 합병증 오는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그거 알아가지고 하는데 안다고 그래서 자기 이때까지 눈을 망가뜨려 치료 방법을 계속 하고 있다면은 계속 더 나빠질 거 아니에요.
결국 이것도 어떻게 보면 원인이 뭐 안과 검진이 아니라 결국 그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 당뇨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 원인이 문제죠.
아, 알겠습니다.
그거를 빨리 없애야지 후속 나쁜 게 안 나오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당뇨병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저희 신체 일부 중에서 신장이잖아요. 콩팥이라고 하는 이 신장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예.
신장은 그 우리 몸의 그 하수도잖아요. <laughs> 우리 몸에 생기다 보면은 꼭 불필요한 게 생기니까
아, 네.
네.
그걸 우리 몸에서 걸러내 가지고 나쁜 거 걸러내 가지고 소변을 만들어 가지고 문 밖으로 팍 나가는 거죠.
예.
근데 이것이 이제 당뇨병 때는 계속 기능을 잃게 돼요.
아.
계속 잃게 돼요. 물론 아까 얘기했죠. 당뇨병은 우리 혈관이 망가지는 병이에요.
예.
또 사이즈가 줄어드는 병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신장의 기능이 사이즈가 좀 없어지죠. 혈관이 망가지죠. 그 눈에 있는 혈관이 망가져서 망막증과 똑같은 혈관이 신장에 있으니까 신장도 똑같은 속도로 망가지게 되죠. 그래서 이 신장 기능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filtration, 그러니까
정수하는 역할.
정수하는 효과가 없어지니까 요독증이 오게 되고 생명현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큰일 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인공 신장을 돌린다든가 인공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네.
신장 이식을.
그렇죠.
예.
인식 그 한번 보죠.
예.
예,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도 보면은 옛날 치료를 계속하는 경우에는 틀림없이 신장 합병증이 오게 됩니다.
예.
그중에 이제 잘못 처리하면은 투석 시대, 한국 투석 시대 투석 환자의 70% 이상, 80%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상이 당뇨병 때문에 신장을 망가뜨려서 온 투석 환자들이에요.
예.
신장병 때문에 온 게 아니라, 그래서
외부의 피를 공급받는 분들 중에서 70% 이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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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렇죠. 혈액투석은 그건 반 90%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요. 저건 이제 외국 경과고, 그렇죠. 그래서 그 당뇨병 때문에 우리 신장이 망가지는 것도 합병증 때문에 망가지는 거죠.
음,
거의 그 마음의 준비를 해야겠네요. 당뇨병 환자들은 신장 질환에 대해서.
아니죠. 그건 뭐 어떤 준비를 하시려고요?
네?
걸릴 거다라고.
걸릴 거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 왜냐하면은 참 이상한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걸 물리치면 될 건데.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이제 이전까지 치료했던 경우에는 인공치료의 80%, 90% 이상이 아까 얘기했죠. 피해 가야 되는 거죠. 그것은 피해가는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치료 방법 하면 이런 합병증이 없어지니까 망막증도 예방하고 신장 합병증도 예방하고 다리도 안 자르게 되고 아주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음.
그걸 발견하면은 그 성공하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네.
투석이라는 건요, 한번 시작하면 평생 계속해야 되는 건가요?
투석한다는 것은 굉장히 많이 망가진 경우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떤 크리티컬 포인트 이상이 된 거죠. 그래서 그 망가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망가진 거죠. 그걸 회복시키지 않으면 계속 그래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기존의 치료 방법으로는 망가뜨린 거예요. 근데 또 중요한 건 혈액 투석했는데 그 원인이 이 정상적인 신장을 이때까지 10년 동안 망가뜨린 방법을 하고 있어서 혈액투석했어요.
네, 했는데,
그다음 똑같은 방법은 지금 남아있는 기능도 계속 망가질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니까 일생 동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좋은 치료 방법을 회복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결국 뭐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줄곧 말씀하신 근본적인 치료, 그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본적인 치료를 잘해야만이 건강해지는 거죠.
네. 어.
예, 근본적인 치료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음.
네.
음.
근본적인 치료를 통해서는 완치도 되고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그렇죠. 그 같은 개념이죠. 완치되는 건 췌장이 회복하는 거고, 합병증이 좋아지는 것은 다른 장기, 신장이나 눈이나 신경이 회복하는 거예요.
음.
똑같은 장기 회복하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은요. 네.
제가 얼핏 듣기로는 당화 혈색소라는 것도 있다고 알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짚어주세요.
음.
어떤, 예, 예.
네, 당화혈색소란 말을 많이 쓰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요. 아니, 그 당뇨 환자들이 똑똑한 환자들 다 알아요.
아,
<laughs> 잘 모르는 환자들은 잘 모르는데, 그냥 환자들이 일반적으로 알고는 혈당치만 알고 있는데, 혈당치는 5분 간격으로 굉장히 변하기 쉬워요.
예, 예. 음,
그러니까 한 번, 5분 간격으로.
5분이요.
그러니까 한 번 재가지고 200이지만 5분 후에는 100으로 떨어질 수 있죠. 그 뭐가 정상입니까?
아,
그래서 우리 의학계에서 발견한 방법은 헤모글로빈은 적혈구에서 120일 동안 생존했다가 죽어요.
예, 예, 예.
어.
그럼 120일 동안 적혈구에 살아있는 헤모글로빈이 자기가 살아가면서 경험한 주변에 혈당치를 다 축적하고 있어요.
예.
음.
그것을 갖다가 헤모글로빈과 결합된 포도당 결합된 형태, 그거를 포도당 결합 헤모글로빈, 그래서 당화 헤모글로빈이라 그래요.
음.
음.
당화 헤모글로빈.
그래서 그거 당화 헤모글로빈 혹은 당화 혈색소,
예, 예. 예.
음.
헤모글로빈 혈색소니까
예.
어.
이 수치는 정상에는 6% 정도 되는 거예요.
예.
6에서 6.5% 정도. 그러니까 이것이 높다는 것은 뭐냐면 그 환자가 이전에 3개월 동안 혈당치 평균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네.
참 편리하죠. 한 번만 재되니까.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합병증과 연관이 많다는 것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음.
다 그렇게 그게 바로 당화혈색소예요. 네.
아.
그러니까 당화 혈색소를 통해서 수치를 계산하면은 지금 현재 합병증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 그림을 보면요.
예, 예.
네.
예.
당화혈색소가 6%부터 12% 올라갈수록 망막증, 신장증, 말초신경장애, 미세 단백뇨, 신장합병증이죠.
예. 예.
어.
그것이 지속적으로 점점 증가하는 거 볼 수 있죠.
예.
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면?
6% 되면 하나 나오지 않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결과가 뭐냐면 당뇨병은 혈당치와 관계 있다. 당뇨병 관계 있다는 얘기가 된 거죠.
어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젤수를 떨어뜨려야 되겠죠. 그죠?
아.
이거 정상으로.
네. 예, 예.
그래서 그 다음 걸 보면요. 이 심근경색증이나 미세혈관 합병증도 당화혈색소가 왼쪽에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5.5%부터 10.5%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빨간 쪽으로 갈수록 더 많이 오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예.
네, 네.
우리가 신장이 안 나빠지려면 당화혈색소 정상해야 될 거예요. 당화혈색소 정상은 24시간 혈당치를 표현하니까 24시간 혈당치가 정상화가 돼야 되는 것이죠.
음.
네, 교수님, 그럼 먹는 약이 이 방금 말씀해 주신 이 당화 혈색소 수치를 떨어뜨리나요?
음.
예.
오, 그렇진 않습니다.
아, 예, 예.
실제로 5,540명에 대한 데이터를 보면은요, 전세 데이터면 먹약을 먹으면 저게 췌장 기능이 점점 줄어들어요.
예, 예, 예.
1년에 4%씩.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결과가 어떻게 해서 당화혈색소가 올라가죠, 계속해서.
그러네요.
근데 6% 이내로 떨어졌는데 절대로 떨어지지 않죠.
음.
그러네요. 예, 예.
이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치료하는 경우에는 환자가 합병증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음.
아,
당뇨병은 친구처럼 같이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 맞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 예.
네, 네.
이 당화혈색소를 이게 정상화시키는 방법은 이런 원인을 없애버리면 되는 거죠.
예, 예.
그죠?
예, 예.
예, 예.
네, 네. 예.
네, 마지막으로 합병증 좀 예방하고 당뇨 치료할 수 있는 그 치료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많은 환자들이 정말 원하는 거겠죠. 아까 본 데이터는 기존의 치료할 적에 그렇게 된다는 건 과학적으로 확실히 밝혀진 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원인을 잘못 치료한 거죠. 먹약 치료하는 거니까. 인슐린 펌프라는 조그만 방법으로 인공 췌장을 달아가면은 이런 문제 다 없어지고 당화혈색소 정상화되면서 췌장기를 회복하니까 환자는 당뇨병 상태가 아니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건강해지는 방법은 있습니다.
예.
단 환자가 이 문제를 잘 이해하고 선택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당뇨 합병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근본적인 치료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건국대학교 병원 최수봉 교수님 그리고 함께해 주신 유대산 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이 당뇨병의 합병증 이야기 나눠봤는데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합병증이 정말 이 눈 그리고 이 말초신경들 그리고 예, 신장, 심장 다 영향을 주는데 그만큼 우리가 이 미연에 방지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발까지도요. 예.
예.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또 근본적인 치료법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죠. 고맙습니다.